2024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매출채권 팩토링 사업소개 영상. 기다릴 필요 없이 매출채권을 바로 현금으로 100% 온라인 비대면 신청. 중소기업의 거래 안전망 강화. 24년도 제출 서류 간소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매출채권 팩토링 사업으로 간편하고 안전하게 매출채권 조기 유동화 신청하세요. 2024년 1월 31일 중진공 홈페이지 사업 공고. 375억 규모 사업 개시. 사업 개요. 중진공 매출채권 팩토링 사업은 면세 부도, 결제 장기화 등의 문제가 있는 어음을 대체할 수 있는 결제 수단으로 대금 회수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을 위해 22년 신설된 금융지원제도입니다. 사업 방식은 판매기업이 물품 또는 용역을 제공한 후 발행한 전자세금 계산서를 중진공이 인수하여 자금을 신속히 공급해드리며 이후 중진공에서 판매기업을 대신하여 구매기업으로부터 매출채권 대금을 회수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상환 청구권 없는 매출채권 팩토링 방식으로 중소벤처기업의 거래 안전망을 형성하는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매기업의 부도 등으로 인해 상환이 불가능한 경우 판매기업의 상환을 청구하지 않는 방식으로 거래처의 부실이 중소기업으로 전이되는 연쇄부도를 방지합니다. 그 결과 매출채권의 조기 현금화로 중소기업이 팩토링 자금을 생산활동에 재투자할 수 있도록 유도하여 경제 선순환 체계를 마련합니다. 중진공 매출채권 팩토링 사업은 100% 온라인으로 진행되어 신속 간편합니다. 중소기업의 편의성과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모든 지원 절차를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실시간 데이터 기술을 활용해 제출 서류도 최소화하는 디지털 혁신금융으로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활용 장점. 판매기업은 중진공 팩토링 사업을 통해 매출 채권을 조기 유동화할 수 있습니다. 팩토링 제도로 대금 회수까지의 기간이 줄어들어 재투자 및 성장자금을 연쇄부도 위험 없이 마련할 수 있습니다. 구매기업은 일시적 자금 경색 또는 대금의 조기 지급 요청 등의 추가 여신 없이 자금 계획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용 부담 없이 거래대금 조기 지급으로 상생협력의 신뢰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신청 조건. 신청 대상은 최근 3개년 결산 재무제표를 보유하고 구매기업과 1년 이상, 그리고 최근 1년 내 3회 이상 거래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중소기업입니다. 대상 채권은 신청일 기준 62일 이내 발급된 1,000만 원 이상의 전자세금 계산서로 대표자가 동일한 기업 간 거래에서 발생한 매출채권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원 기간은 30일에서 90일 중 15일 단위로 선택 가능합니다. 할인율은 연 4% 내외로 신용 위험 등급, 매출채권 기간 등을 고려하여 결정됩니다.
지원 한도는 연간 판매기업 10억 원, 구매기업 30억 원 이내이며 단 기업당 한도는 최근 결산 재무제표상 매출액의 3분의 1 이내이며 제조업일 경우 2분의 1 이내입니다. 1회 한도는 최근 1년간 해당 거래처 간 매출 금액 이내이며 구매기업의 팩토링 잔액은 10억 원 이내로 가능합니다. 이외 휴폐업 중 기업, 세금 체납 중 기업 등 팩토링 제한 요건과 불건전 영상게임기 제조업 등 지원 제외 업종이 존재하오니 상세사항은 중진공 홈페이지 내 매출채권 팩토링 공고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개편 내용. 전년도 대비 24년도 주요 개편 사항은 제출 서류 간소화입니다. 전년도 온라인 신속 지원에 대한 중소기업의 만족도가 높아 올해는 전년도 필수 제출 서류도 직접 제출하지 않도록 시스템이 개선됩니다. 또한 제한 없이 모든 회계기잔 프로그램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팩토링 이용을 위해서는 판매기업과 구매기업 모두 최근 3개년 재무제표와 최근 2개년 이상의 결산 데이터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 및 문의. 신청 방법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접수할 수 있으며 상세 신청 방법은 다음의 신청 안내 영상을 시청 부탁드립니다. 문의처는 중소기업 통합콜센터 또는 정책자금 안내 콜센터입니다. 24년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중소기업 매출채권 팩토링 사업 1월 31일 사업 공고 및 게시로 많은 관심과 신청 바랍니다.